안녕하세요. 인생 라이프입니다. 제 삶은 긍정적으로는 여유롭지 못하지만 요즘 들어 그냥 저도 모르게 여유로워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이와 독립하지 못했을 때는 불안하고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도 힘들었거든요. 그때의 제 심정은 스스로를 빌붙어 살면서 해가 되지 않게 은근히 눈치를 보고 마음이 불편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원룸 월세 40만 원에 살고 있지만 독립하고 나서부터는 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 누군가가 간섭하지도 훈계하지도 않는 공간에서 글을 쓰고 영상 제작할 수 있음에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람의 변하는 순간은 힘들고 지쳐 너무 힘들 때인 것 같아요. 몸이든 마음이든 내 자신이 한심하고 무료할 때 변화를 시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혼하고 독립을 꿈꿔왔습니다. 머리로만 꿈꾸고 행동하지 못했어요. 작년 겨울 부모님과의 트러블로 인해 더 이상 미루지 말자 다짐하면서부터 집을 알아보았고 이렇게 알아본 집이 지금의 집입니다. 1.5룸이고 500에 40만원. 계약을 했고 그 순간부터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때부터 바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준비했고 한 달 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중간중간 하다 말고 해서 자신 없었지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방해하는 사람 없고 나만의 공간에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사람이 변하는 순간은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잠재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지만 겁이 나고 도전이 두려워 실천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진짜로 이 상황이 계속된다면 안 되겠다는 불편한 마음이 들 때 변화를 시도하는 것 같아요. 변화를 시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에 만족하고 편안하기 때문 아닐까요? 일단 독립을 시작하니 별거 아니더라고요. 시작하는 동안 이런저런 걱정과 고민을 많이 했지만 막상 시작하니 정말 별거 없더라고요.
또 다른 변수가 당연히 오겠지만 독립하길 정말 잘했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시작을 하기 전 겁이 나고 두렵고 걱정되는 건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내가 정말 못 버티겠다는 생각을 하게 될 때 변화가 시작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제 당장은 아니지만 누군가의 직원이 아닌 나만의 공간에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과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무언가를 잃으면 대신 무언가가 채워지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닐까 싶어요. 겁나고 두렵다면 아직 때가 되지 않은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너무 자책하지 말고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변하는 순간은 꼭 올 거예요. 나쁜 변화든 좋은 변화든 변화는 항상 따라올 것입니다. 변화하는 순간 좋은 상황, 나쁜 상황은 항상 같은 시기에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 왜 내게만 나쁜 일이 생길까 자책하지 마시고 좋은 일이 오려나 보다 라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오늘도 싱글맘 싱글대디 응원합니다.